그럼 견적 업무를 하는 담당자면은 기본적으로 뭐 어떤 부분을 같이 공부를 좀 하면 좋을까요?
네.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이제 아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작업을 하신 분들이 계셔요. 근데 그, 그, 그걸로 만족하지 않고 지금 사실은 견적팀에 계속 근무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
네네.
이게 로테이션이 될 수 있고요.
네네.
경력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견적 업무는 이제 과정이고요.
네. 네.
계속 새로운 뭐 다른 뭐 부서에 가서 할 수도 있고 또 현장 업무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그 견적뿐 아니라 그 관련된 업무도 그다음에 뭐, 뭐 뉴스 건설 관련 뉴스 기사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리고 다른 부서에서는 어떤 걸 하는지에 대한 것도 내 업무 아니니까 상관없는 게 아니라 아 영업은 또 어떻게 하는지, 그죠?
아. 네네.
공사 업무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같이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견적팀이라는 게 만약에 이제 이름이 명칭이 공식적으로 견, 견적팀이라고 하면 견적팀 업무만 계속하기보다는 좀 로테이션 근무가 일 수 있으니 이제 다른 부서의 업무도 어, 아예 이제 배제하고 내 것만 할 게 아니고 조금 같이 어, 소통하고 공부하면서 견적 업무를 조금 집중해야 될 것 같다.
네. 네. 네.
뭐 이런 내용인 걸까요?
예, 맞습니다. 네.